아, 나 뭐라 해야지?
다시 다시.
엄마 잘 지내고 있지요?
잘 지내고 있지?
동생아, 잘 있냐? 같이 있으면서도 지금 잘 있는지 이렇게 한번 물어보는 게 조금 어색하다.
여보 잘 지내지? 서로 이렇게 숨김없이 비밀 없이 잘 지냈으면 좋겠어.
잘 지내지? 요즘에 점점 네가 점점 더 예뻐져가지고 내가 이제 빨리 너랑 결혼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.
현지야, 일본에서 잘 지내지? 사랑해.
향기야, 잘 지내니? <laughs> 우리 앞으로 죽을 때까지 평생 서로 기대면서 지낼 거니까 우리 앞으로 화이팅 하자. 화이팅!
어머니 <laughs> 많이 잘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언제든지 누나한테 말하고 엄마가 잘 들어줄게. 사랑한다.
유정 언니 안녕. 나 향기야. 언니 잘 지내? 항상 고맙고 사랑해.
너한테 프로포즈하면 꼭 받아줘. 사랑해. 안녕.
나중에 만나서 꼭 한번 다시 보자. 같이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. 사랑해 얘들아. <laughs>
혜리야, 잘 지내니? 언제 어디서나 화이팅 했으면 좋겠다. 백혜리 화이팅!
열심히 살게요. 엄마 고마워요.
언니랑 더 터놓고 지내고 싶어. 잘 지내? 솔직하게 대답해줘.
동생아, 유리야, 너가 요즘 많이 힘들어하는 거 아는데 너가 되게 소중한 존재라고 알았으면 좋겠어.
잘 지내시죠? 잘 지내요? 잘 지내고 계시나요? 잘 지내고 계시죠?